오, 개구멍. 두고 호리구만. 개구멍님 반갑습니다. 기어가자. <laughs> 개구멍으로 들어가는 시바준. <laughs> 역시 강아지는 개구멍으로 들어가야지. <laughs> 아웃라스트입니다. 옛날에 잠깐 하다가 포기한 아웃라스트 이 공포게임을 내가 다시 꺼낼 줄이야. 자, 마음의 준비를 하고 노멀. 헤헤 헤헤. 아, 저희 스토리는 대충 알고 있어요. 네. 한, 시청자분들이랑 손잡고 봐야지. <laughs> 한글 패치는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네, 한글 패치 있다고는 들었어요. 영어가 공포다. <laughs> 영어가, 영어가 공포네요. 어, 영어만 봤더니 너무 무서워요. 외국인 공포증. 외국인 공포증. 어, 어, 외국인이다. 영어한다. 아, 영어한다. 어, 무서워. 어, 어, 이게 뭐지? 어, 어, 프레스? 압박? 프레스? 압, 압박인가요? 아. 내 이름은 시바준. 강아지. 아니, 기자죠. 헤, 무섭다. <laughs> 차에 치여도 I am fine, thank you 하는 <laughs> 한국인. <laughs> 오, 영어다. 어, 무서워. 어, 오, 지메일 닷컴. Yeah. 오, 지메일 닷컴. 어, 어, 예. <laughs> 차에 치여도 그러면 안 돼요. 오, 우리 생명줄, 생명줄이죠. 캠코더. 이 캠코더만 있으면 나는 무서울 게 없지. 나 키 모르는데? 아, 잠깐만. 캐, 패드로는 키를 내가 모르는데? 자, 기, 기능 점검 중. 기능 점검 중. 자, 이상 없구만. 나의 캠코더는 이상 없지. 내 이름은 시바준. 영어에 쫄죠. 쫄지 않습니다. 난 지금 저쪽으로 들어갈 거야. To open quickly, press. To open. 네, 문을 열기 위해서 누르고 있으면은, 누르고 있으면 문을 이렇게 끼 열 수가 있다 이거죠. 어허, 그렇지. 됐고, 달려. 자, night vision. 오케이, 좋았다. 아, 열심히 했다. 갸웃, 갸웃, 기웃, 기웃, 갸웃, 갸웃. 그 아무도 없습니까? 여기 분명히 뭔가 문제가 있다고 듣, 듣고 왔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나요? 오, 개구멍. 두고 호리구만. 개구멍님 반갑습니다. 기어가자. <laughs> 개구멍으로 들어가는 시바준. <laughs> 역시 강아지는 개구멍으로 들어가야지. <laughs> 지금은 캠이 필요 없잖아.
어, 드립 좋았다. <laughs> 어, 잠깐만. 점프 while moving forward. 점프, 얍, 점프. 오야, 점프가 좋은데? <laughs> 미치지 마세요. <laughs> 어, 아, 절로 가는구나. 오, 이거 페드로는 지금 처음 해보거든요? 페드로는 처음 하는데 조작감이 조금 까다롭네. 도망갈 수 있을까 이걸로? 자, 들어가자. 흐치, 하, 자, 자, 자. 어우, 어, 뭐야, 뭐야, 뭐야. 아, 아, 씨, 싫어. 아, 싫어. 아, 아, 아니야. 나는 기자야. 나는 기자 정신으로 여기서 이곳을 샅샅이 뒤지겠어. 소리 보소. 끼. 계십니까? 계세요? 계십니까? 시바견. 어야, 야, 야, 네, 네, 네. 실례, 실례합니다. 아, 이 새끼. <laughs> 딱 거기, 거기서 껐습니다. <laughs> 여기까지입니다. 아, 나 이, 여기까지 한 것 같은데, 진짜. 잠깐. 아, 네, 계십니까? 계세요. 계세요. 아, 나, 나 진짜 저 지금 두근거려요. 아, 나 미칠 것 같다. 심장 뛴다. 아, 두근두근, 두근두근. 아, 이것은, 이 심장 박동은 마치 내가 스무 살 때 나의 첫사랑에게 고백을 할 때 그때의 심장 박동과 비슷하구만. 아, 짜, 짜, 짜! 그 티비에서 너무 무서운 소리가. 화장실에, 잠깐만, 화장실에서 누가, 아, 볼일 보고 계시는구나. 네, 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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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갈게요. 네, 죄송합니다. 실례했습니다. 실례, 실례합니다. 아, 저 콜라 맛있겠다. 아, 피, 피, 피가, 코피를, 누가 여기서 코피를, 아, 나 싫은데, 가기 싫은데, 여기. 길이 여기니까 가야겠죠? <laughs> 그 심박수 아닌 것 같은데? <laughs> 그, 그 심박이랑 비슷합니다. 꼬리털이 빡빡 섰어. <laughs> 아, 변비. 아, 이제 변비, 변, 변비 걸리겠다. 큰일 났다. 아, 네, 내 꼬리털. 안 돼. 뭐야? 방금 봤어요? 저기 뭔가 지나갔는데? 방금 저쪽 건너편 유리로 이게 뭔가 슉슉 지나갔어요. 이쪽으로 뭔가 이렇게 쓱 지나갔어요. <laughs> 뭐라고 하지 않아요. 자, 아, 라이브러리. 맞아. 나 기억났어. 내가 지금, 내가 끈 부분이 기억났어. <laughs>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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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십니까? 계세요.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어, 야! 나 알고 있었는데 무서워. 아, 엄마. 아, 무서워. 아, 아, 땀나. 아, 아, 땀나. 아, 다, 다, 아, 아. 저, 저, 저기, 저기요? 어, 그들이 우리 죽였어. 네, 도망갔어. 그, 뭐, 뭐라고? 네. 그들과 싸울 수 없어. 나는 숨어야 돼. 당신 숨어야 돼요. 네네. 어, 어, 보안 시설에서 main door를 unlock할 수 있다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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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망했다고. 망했어요. 네. 아, 땀나, 땀나. 와, 심장이 쫄깃. 아, 팔 저려. 아, 아, 보안 게임이네요. 땀도 나고. 자, 빨리, 빨리, 빨리 도망가자. 아, 배, 배, 배터리 아껴야지. 아, 아, 나는 시바준. 지금 알 수 없는 정신병원에 들어와서 알 수 없는 제보를 받고 이상한 정신병원에 들어와서 그 원인을 파악한 중 어떤 알 수 없는 기괴한 생명체와 마주했다. 아, 저분 할 말 다 하고 죽으셨어. 어, 누구세요? 누구세요?
And who are you?
아, 내가, 내가, 내가 묻고 싶은데? 누구세요? 왜 나한테, 나한테 왜 이래요? 이러지 마.
I... I see.
나, I see, 알겠어.
Merciful God, you have sent me an apostle.
자비로운 신이시여.
Guard your life, son. You have a calling.
너의 생명을 보호해. 네, 동시통역은 안 됩니다. 동시통역은 안 되는 시바준이었다. <laughs> 네. 꼬리털이 빳빳하게. 네, 꼬리털 진정해. <laughs> 아, 나 진짜 무서워. 연기 아니야. <laughs> 연기 아니, 연기 아니에요. 진짜 무서워. 새로운 목표. 이 수용소를 탈출하시오. 보안 시설에 가서 main door에, 네, 보안 시설에 가서 정문에, 예, 잠긴 문을 여시오. 알겠습니다. 어디로 가지? 어, 핏자국을 왠지 이런 게임에서 항상 핏자국을 따라가면은 답이야.
아, 무서워. <laughs> 주님을 찾은, 어, 나의, 어, 잠겼는데? 여기가 아닌가 보. 뭐야, 핏자국을 따라가는 게 아니잖아. 역시 열린 문으로 가야지. 열린 문이 있었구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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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쟤 누구야? 절로 안 갈래. 어, 무서워. 뭐야? Witness, witness. 증인이라는 뜻이죠? 증인을 이렇게 이렇게 처참하게 죽인 현장입니다. 핏자국을 따라간다는 건 너도 곧 그렇게 된다는 그런 의미인가요? 좋은 표시군요. <gasps> 이거 뭐야? <gasps> 어머, 이거 뭐야? 어머, 우와, 마네킹이야. 어, 여기는 키가 필요하군요. 여긴데 여기가 이제 security죠? 여기서 정문을 열 수, 열 수 있는 것 같은데 누가 피똥 쌌잖아. 치질 환자인가? <laughs> 어머, <laughs> 자세히 보는 건 뭐죠? <laughs> 무섭잖아. 네, 이 병원, 병원 정신병원이라고 알고 있어요. 뭐야? Document. 아, 영어다. 오, 영어다. 오, 영어다. I start feeling sick just looking at this place. 음, 이 공간을 음, 보는 것만으로도 역겨울, 역겨워지기 시작했다. 그런 뜻이죠? 네. 네, 알겠습니다. 내 이름은 시바준. 정신병원에서 열심히 뛰고 있죠. 핵, 강아지다. 나는 강아지니까. 깜짝이야. 아, 아 내가 아까 봤던 거지. 아씨, <laughs> 나는 강아지니까. 아무 문, 창문 진짜 이런 발로 차가지고 하면 나갈 것 같은데? 아, 이쪽이군요. 좋아, 새로운 곳으로 왔습니다. 길 찾았다! 하하하! 성공했다! 아니, 이 양반들이 다 컴퓨터를, 모니터를 끄고 가시지, 퇴근을, 에? 보세요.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퇴근할 때, 저기요, 있잖아요. 아, 주무시지 말고, 저기요. 퇴근할 때, 피씨까지는 모르겠고, 모니터라도 끄고 퇴근을 하셔야죠. 어, 어, 좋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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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 와, 저기요. 저, 저, 저기, 실례, 실례, 실례합니다. 아, 내가 아까 여기서 본 거지.
불 끄고 야근하시네. <laughs> 저, 저기요? 저, 저기 제가 지금 캠을, 캠 들고 이렇게 가고 있지만 절대 해치거나 그러지 않습니다. 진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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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기자입니다. 저는 기자입니다. 잠, 단지 그냥 취재를 하러 온 기자에 불과합니다. 저기요? 저기요? 갑자기 막 일어나서 나를 놀래키진 않겠지? 그냥 저 지나갈게요. 지나가겠습니다. 와, 그림자 봐. 오, 디테일하다. 오야! 차! 자, 빼꼼? 어, 저분들이 열심히 뭔가를 보고 있어요. 자, 회식하고 오셨나 보다. <laughs> 막 누워있네요. 어, 저분들이 이상 뭘 보고 있나? 경계 모드. Hello, everybody. 자, 이게 뭐죠? 이분들 지금 뭘 이렇게 재밌게 보고 계시나? 한, 한 분은 지금 피곤하시고, 두 분은 지금 뭔가를 재밌게 보고 있어요. 음, 자, 이것은 도트들이 엄청 많군요. 흑과 백의 조화를 이룬다. 조화를 이루시오. 자, 자연스럽게 합석할까요? 아, 아이 재밌어. 자연스럽게 보이는, 아니다. 자연스럽게 합석. 착한 사람은, 착한 사람 눈에만 보이는 무도. 같이, 두 줄을 같이 읽었어, <laughs> 채팅을. <laughs> 착한 사람 눈에만 보이는 무한도전. 음. 좋아. 재밌구만. 음, 역시. 하하, 이런 재밌는 방송을 왜 당신들만 보고 있는 거죠? 야, 이번 유재석 너무 꿀잼 아니냐? 예술성이 뛰어난 티비 하면 주상하구만. <laughs> 야, 예술성과 이, 어? 독자, 아니, 시청자들의 관심을 한 몸에 받는 이 엄청난 티비. 작품이네요. 어이구, 개구멍님, 여기 또 뵙네요. 반갑습니다. 한 번 더 실례하겠습니다. 시바준은 개구멍 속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월월! 낑낑! 아, 내 음악 왜, 부금 뭐야 이거? 노래 왜 이래? 노래 진짜, <laughs> 노래 진짜 무서워요, 진짜. 아. 뭔가 피를 저기에 뿌린 거지? 피가 아니라 이제 햄버거, 그 햄버거랑 감자튀김 먹다가 케찹을 짰는데 케찹 튜브가 튜브를 좀 민 다음에 짜야 되는데 그거 아시죠? 끝까지 밀고 위에, 위에 짜, 짜야 되는데 성격이 급해가지고 위에를 그냥 팍 짜는 바람에 케찹 튄 겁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네, 케찹입니다. 어, 자, 아, 야근 중이시구나. 야근 중이시구나.
<laughs> 오디오가 안 비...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내가 지금, 제가 지금 원래 오디오 많이 비어요. <laughs> 오디오 비는데 지금 무서워가지고 말을 안 하면 너무 무서울 것 같아서 <laughs> 그래요. 무서워서 그래. 아, 아 이건가? 저기요, 잠시 좀만 빌릴게요. 빌리겠습니다. 아저씨, 저기요, 이게 목 돌아가요. 목 좀 이렇게, 아, 네, 목 돌아가니까 똑바로 침대 가서 주무세요. 여기 라꾸라꾸 없나? 직원 복지가 왜 이래? 야근을 시킬 거면은, 밤새 야근, 야근 시킬 거면은 라꾸라꾸 같은 거 좀 사주고 야근을 시켜야지. 너무 하시네. 자, 카드키를 얻었으니까 다시, 하, 개구멍님 다시 한번 실례하겠습니다. 아, 누가 보면 제가 개구멍님이랑 이제 아는 사이인 줄 알겠네. 전혀 모르는 사이입니다. 단지 그냥 시청자에 불과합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개구멍님, 혹시라도 이 방, 이거, 이 영상을 혹시라도 보게 되면은 제가 뭐 개구, 개구멍님에 대해서 뭐 아는 게 뭐가 있겠습니까? 개, 개구멍님, 개, 아, 발음도 안 된다 지금. <laughs> 음, 도구월님이 뭐 저를 이렇게 아시는 것도 아니고 뭐, 오! 차차차차차차 나 너무 아, 야, 이씨, 너 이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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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씨, 너 이씨, 너 일로 와. 야, 야, 야. 아, 진짜 놀랐어, 진짜. 아, 진짜, 진짜, 나 패드, 패드 방금 던졌어요. <laughs> 무서워가지고. 내 패드 던졌어. <laughs> 무서웠어. 내 패드 비싼 건데. 아, 죄송합니다. 소리 질러서 죄송합니다.